미스트롯 사 송가인, 양지은, 정서주 출격, 화려한 무대 예고에 기대감 고조. 티비조선의 간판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 시리즈가 네 번째 시즌 미스트롯 사로 돌아온다. 그간 국민적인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부흥기를 이끈 미스트롯은 시즌이 거듭될수록 더 탄탄한 출연진과 더욱 치열한 경연 구조로 화제를 모아왔으며, 이번 미스트롯 사에서는 특히 송가인, 양지은, 정서주가 전면에 나서면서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끌어올리고 있다. 이들은 단순한 출연을 넘어 미스트롯 사의 핵심 인물로서 본격적인 활약을 펼칠 예정이다. 전 시즌의 주역들이었던 K 시즌의 주역들이었던 이 세 사람은 이제 참가자가 아닌 무대의 중심에서 프로그램을 이끌어가는 역할을 맡으며 미스트롯 사의 전개에 큰 영향을 줄 전망이다. 이들의 참여는 단순한 팬 서비스를 넘어 미스트롯 사 시리즈가 지닌 정체성과도 직결되는 의미 있는 행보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송가인, 원조 트롯 여왕의 귀환, 미스트롯의 상징이자 시즌 일의 우승자인 송가인은 이번 미스트롯 사에서 선배 가수이자 멘토의 역할로 프로그램에 복귀한다. 트로트의 대중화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며 대한민국 전역에 트롯 열풍을 불러일으킨 장본인인 그녀는 이후에도 전국 투어 콘서트와 방송 활동을 통해 압도적인 인기를 누려왔다. 송가인의 등장은 단순한 화제성 이상의 무게를 갖는다. 그녀는 이제 미스트롯이 배출한 최고의 성공 사례로서 참가자들에겐 롤모델이자 넘어서야 할 벽으로 존재한다. 수많은 참가자들이 송가인의 이름을 언급하며 경연을 준비하는 가운데 그녀가 직접 그 무대를 지켜보며 조언을 건네는 모습은 프로그램의 깊이를 더할 것으로 보인다. 더불어 송가인은 첫 방송에서 화려한 오프닝 무대를 예고하며 다시 한번 대중 앞에서 트롯 여왕의 저력을 뽐낼 예정이다. 그녀의 무대는 미스트롯이 지닌 정통성과 감성을 대표하는 순간이 될 것으로 트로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선물이 될 것이다. 양지은, 미스트롯 우승자에서 멘토로 미스트롯투의 감동의 주인공 양지은 역시 이번 시즌의 출연을 확정지으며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진정성 있는 무대와 소리꾼다운 깊이 있는 음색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그녀는 이제 새로운 도전자들을 맞이할 준비를 마쳤다. 특히 양지은은 무명에서 스타로 도약한 인물로서 참가자들에게 더욱 현실적인 멘토가 될 것으로 기대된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구조와 경연의 압박을 누구보다 잘 아는 그녀는 경험에서 우러난 진심 어린 조언을 통해 후배 가수들에게 실질적인 힘이 되어줄 것으로 보인다. 그녀의 출연은 또한 미스트롯의 서사적 연속성을 강화한다. 시즌마다 새로운 스타를 배출하고 그 스타가 다시 무대로 돌아오는 구조는 프로그램을 단순한 경연을 넘어 하나의 트로트 성장 드라마로 확장시킨다.
양지은은 그 중심에서 성장의 상징이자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정서주, 미스트롯 삼의 루키가 전하는 새로운 감각. 정서주는 가장 최근 시즌인 미스트롯 삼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며 대중의 눈도장을 찍은 신예다. 아직 신인의 이미지가 강하지만 그녀가 보여준 음악적 감각과 무대 위 자신감은 단숨에 차세 트롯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했다. 이번 미스트롯 사에선 정서주가 공식적으로 프로그램에 재합류하며 막내다운 신선한 매력으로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예정이다. 그녀는 신인답지 않은 노련한 무대 매너와 또래 참가자들과의 케미로 프로그램의 재미를 더할 것으로 기대된다. 특히 그녀는 선배 가수들 사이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송가인과 양지은이 각각 정통 트로트와 감성 트로트의 이미지를 대표한다면 정서주는 보다 젊고 현대적인 감성의 트로트를 대변하는 인물이다. 다양한 세대와 장르가 공존하는 미스트롯 사 무대에서 그녀가 어떤 활약을 펼칠지 이목이 집중된다. 더욱 치열해진 경쟁, 풍성해진 무대. 이번 시즌의 미스트롯 사는 기존 시즌보다 더욱 진화된 경연 시스템과 무대 연출을 예고하고 있다. 제작진에 따르면 참가자의 수는 역대 최대 규모이며 그만큼 다양한 배경과 재능을 가진 도전자들이 출연한다. 연령, 지역, 음악 장르를 넘나드는 폭넓은 스펙트럼의 참가자들이 각자의 사연과 실력을 통해 시청자의 공감을 이끌어낼 예정이다. 또한 송가인, 양지은, 정서주를 포함한 전 시즌의 주요 출연자들이 심사위원 혹은 특별 게스트로 무대에 오르면서 프로그램 전반의 긴장감과 몰입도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인다. 이들은 단순히 평가자의 역할에 그치지 않고 참가자와 함께 무대에 서거나 듀엣 무대를 선보이는 등 풍성한 콘텐츠로 시청자에게 다가설 예정이다. 시청자와 함께 만드는 트로트 신화 미스트롯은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닌 트로트 장르 자체를 하나의 문화로 끌어올린 콘텐츠다. 시즌 일에서 송가인의 우승으로 시작된 트로트 열풍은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등 수많은 스타를 배출하며 트로트의 세대 교체를 이끌어냈다. 이제 미스트롯 사는 그 흐름을 잇는 동시에 새로운 시도를 통해 또 다른 시대를 열 준비를 하고 있다. 시청자 역시 단순한 구경꾼이 아닌 이 서사의 주인공이다. 투표, 댓글, 팬덤 활동을 통해 자신이 지지하는 참가자의 성장을 직접 응원하며 하나의 콘텐츠를 함께 만들어 나간다. 프로그램의 성공은 곧 팬들과 시청자의 참여로 완성된다는 점에서 미스트롯 사는 또 한 번의 트로트 붐을 일으킬 가능성을 품고 있다.
미스트롯 사에 쏠리는 기대. 송가인, 양지은, 정서주. 각기 다른 세대와 스타일을 대표하는 이 세 명의 트로트 스타가 미스트롯 사에서 한 무대에 선다는 것은 그 자체로 상징성이 크다. 이들의 등장은 단순한 화제성이 아니라 미스트롯이 지닌 전통과 미래를 동시에 보여주는 하나의 선언이다. 새로운 참가자들의 열정, 기존 스타들의 내공, 시청자의 응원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무대. 미스트롯 사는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트로트의 진정한 매력을 각인시키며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 축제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인다. 첫 방송이 임박한 가운데 시청자들의 기대는 이미 최고조에 달해 있다.